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정말 깜짝 놀랄 소식이 밤새 전해졌는데요. 바로 정관장의 새로운 모델에 대한 내용이었죠. 이미 해당 내용을 알고 계신 팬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티저 포스터 이미지도 확인할 수 있었지만 종합뉴스에서는 공식 발표 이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티저 포스터에는 임영웅님으로 보이는 실루엣의 남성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 공식적으로 임영웅님이라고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정관장이 영웅을 만났다며 영웅이라는 단어를 언급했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정관장과 함께할 히어로는 누구라며 임영웅의 트레이드마크 건행 표현이 있는 것으로 보면 누가 보더라도 임영웅님이 새로운 정관장 모델로 선정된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네요. 특히 퀴즈 이벤트도 있어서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갈 수 있었는데 현재 해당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준비 중이라는 관련 메시지가 있는 것으로 보아 조만간 십구 일 정식으로 발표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임영웅님의 광고 모델 소식이 공식적으로 전해지면 좋겠네요. 하나은행에 이어서 삼다수 생수 그리고 또 하나의 새로운 광고 모델이 될 것 같은데 어서 빨리 임영웅님을 화보를 통해 만나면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새로운 광고 모델 관련 소식을 포함해 정말 기분 좋은 우리들의 블루스 기념일 관련 소식 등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우리들의 블루스 소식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분 좋은 날인데요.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지 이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실제로 정식 음원이 발매된 것은 하루 뒤인 십칠 일이었지만 음원 발매 하루를 앞두고 드라마를 통해서 먼저 노래를 공개한 이후 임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죠. 정말 이날 방송을 통해서 전해진 아름다운 임영웅님의 목소리는 팬들에게 너무나 큰 감동을 선물했고 모든 팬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임영웅님은 우리들의 블루스 노래 가사로 이제는 울지 말고 미소를 지으라고 했지만 행복감에 저절로 눈물이 났던 팬분들이 정말 많았던 기억이 나네요. 특히 가사와 멜로디 그리고 목소리 삼박자가 완벽하게 어울리며 최고의 노래를 만들어 주었고 드라마의 내용을 더욱더 깊이 있게 만들어 주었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십육 일에 방송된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는 슬프고 안타까운 내용으로 계속 전개되다가 결국 마지막에 친구들이 서로 화해하며 따뜻한 마음을 느끼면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었는데 마지막 완벽한 위로의 타이밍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흘러나와서 감동이 몇 배는 깊어지게 만들어 주었죠. 이후 드라마가 끝나고 밤 열한 시쯤 뮤직비디오도 임영웅 유튜브에 업로드 되었는데요. 풍부하고 맑고 청아한 임영웅님의 세련된 노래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노래 가사도 자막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임영웅님이 전하는 메시지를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 여러 언론에서도 엄청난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드라마 배우들의 연기와 임영웅님의 명품 보이스가 만나서 몰입도가 올라갔다며 아프지 말아요. 쓸쓸한 마음에 힘든 일이 참 많았죠. 그대에겐 내가 곁에 있을게요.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 라는 노래 가사는 임영웅님이 팬들을 위해서 전하는 다짐과 약속의 말 같았고 팬들에게 전해주는 위로가 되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당시 팬들은 노래의 멜로디가 너무나 감성적이어서 눈물이 저절로 났고 가사에 담겨진 특별한 의미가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결국 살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지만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는 힘든 것을 잠시 잊고 의지하고 싶은 노래, 힘내라고 등 두드려주며 말없이 따뜻하게 격려해주는 노래, 그리고 위로와 용기를 주고 다시 살아갈 힘을 주는 노래로 전달되었는데요. 강하게 부르지 않아도 깊은 울림이 오래도록 가슴에 남는 노래 우리들의 블루스가 벌써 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대구 영웅사랑봉사회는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사월 십오일 서구 장애인 보호작업장 장애인들과 함께 부산에서 힐링 캠프를 가졌다고 하는데요. 대구 영웅사랑봉사회는 스타들의 선한 영향력을 팬들도 본받아 함께 실천하고 나눔, 선순환 문화를 확산시키고자 기부와 봉사활동을 기획하게 됐다면서 장애인들과 함께 소통하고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 기부와 자원봉사를 통한 장애인 인식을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자작곡 모래알갱이 음원 영상이 조회수 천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지난해 팔월 천백만을 돌파한 지 약 칠 개월 만에 백만 뷰를 추가하며 새로운 기록을 세워주었네요. 특히 임영웅의 모래알갱이 공식 뮤직비디오는 현재 이천칠백칠십만 회를 기록하며 음원 영상과 함께 총 조회수 사천만 뷰 달성을 눈앞에 두게 되었습니다. 이 곡은 잔잔하게 파도치는 바닷가 풍경으로 시작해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경치와 현장감 넘치는 파도 소리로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곡인데요. 멋진 비주얼의 임영웅님은 고품격 음색에 더해 감탄을 자아내는 휘파람으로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지난 유월 삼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모래알갱이 음원 영상은 공개 직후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는 물론 음악방송 일 위와 더불어 미국 빌보드 차트, 글로벌 차트에서 연속 차트인 기록을 세우며 임영웅의 국내외 존재감을 빛내주고 있는 곡인데요. 모래알갱이 음원 영상이 조회수 천이백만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상암 콘서트 티켓팅 파워에 대한 언론사의 극찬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임영웅님 잔디 관련 이슈도 언론사 칼럼을 통해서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언론사는 임영웅 상암벌 공연 신선한 충격 안겼다라는 제목의 하재근 평론가님의 칼럼 기사를 언급하며 첫 번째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을 앞두고 운동장에 관람객을 안 받기로 결정하면서 수익과 체력 부담을 감수한 개념 결정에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고 전해주었네요. 기사에 따르면 최근 이례적인 사건이 벌어졌는데 언론에서 특정 가수의 공연 좌석 배치도가 보도되었다며 보통 팬들을 제외하고 일반인들 사이에서 콘서트가 뉴스가 되는 일은 거의 없는데 임영웅님은 콘서트 뉴스는 물론 좌석 배치도까지 화제를 가져오는 특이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심지어 보도에 머물지 않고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면서 임영웅님의 개념 좌석 배치, 임영웅 돈보다 축구팬 먼저 생각, 임영웅은 다르네, 임영웅 축구팬 마음 또 녹여 등 찬사 보도들이 나왔고 축구 매체인 풋볼리스트는 이번 좌석 배치도에 대한 축구팬들의 반응이라며 모든 가수가 임영웅님처럼 콘서트를 했으면 좋겠다. 진짜 히어로다. 존함을 적는 것조차 조심스럽다. 또 당신입니까 임영웅? 그만 빛나시라. 눈이 부셔서 사진도 못 보겠다 등 팬들의 댓글 내용까지 자세히 보도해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나온 이유는 운동장에서 공연하는 임영웅님이 운동장에 관람객을 받지 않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이라며 그동안 실내 체육관에서만 공연을 이어가자 슈퍼스타라는 주제 파악을 하라면서 초대형 공연에 대한 요구가 빗발쳤고 그래서 서울에서 초대형 공연을 할 수 있는 곳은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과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대안으로 떠올랐는데 유일한 대안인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이 리뉴얼 공사에 돌입해서 서울에서의 초대형 공연이 아예 불가능해질 위기였지만 까다롭기로 소문난 서울 월드컵 경기장 측에서 올해부터 대중공연 대관을 시작했고 첫 번째로 발표된 대중공연이 바로 임영웅님의 오월 공연이라며 마침내 슈퍼스타의 상징이라는 스타디움 공연을 하게 된 것이라고 전해주었죠. 실제로 그동안 임영웅님은 당대 최고의 스타이면서도 스타디움 공연을 하지는 않았지만 이번에 새롭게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관식을 치르게 됐다는 점도 특별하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에 이어서 세븐틴과 아이유님의 공연도 이어졌고 가요계에서는 대형 공연에 숨통이 트였다고 반겼으나 축구계와 누리꾼들은 우려가 터졌는데 대중공연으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가 훼손된다며 해당 경기장을 이용하는 축구선수들의 기량이 저하될 수 있다는 주장까지 제기됐고 이는 지난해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케이팝 콘서트 장소가 긴급하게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결정되자 잔디 훼손 우려로 공분이 터졌던 점이 소환되면서 민감한 이슈가 됐기 때문에 올해 잔디 이슈가 불거졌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상황은 임영웅님이 운동장에 관람석을 만들지 않겠다며 깜짝 놀랄 발표를 했는데, 보통은 스타디움 공연을 하면 먼저 운동장부터 관람석을 채우고 고액의 브이아이피 좌석들을 만들지만 임영웅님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을 쓰며 특히 운동장 가운데에 삼백육십 도 개방형 무대를 설치하면서 무대 이외에 운동장 전체를 비워놓겠다고 선언을 했고, 엄청난 수익 저하가 예상되었지만 잔디 보호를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리자 여러 언론에서 극찬이 이어진 것이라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의 잔디 보호에 대한 진정성이 있어서 더 호응이 커졌는데, 지난해 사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있었던 축하 공연 때 임영웅님의 잔디 보호가 이미 화제가 된 바 있었고, 당시 임영웅님은 자신은 물론 댄서들까지 모두 축구화를 신고 공연을 했다며 실제로 축구화는 스파이크가 땅에 박히기 때문에 춤을 추면서 퍼포먼스 하기에는 적당한 신발이 아님에도 잔디를 지키기 위해서 축구화를 신었다면서 직접 댄서들에게 축구화를 선물했다는 점도 인상적이었고, 공연 후 퇴장을 할 때 운동장을 돌아보며 잔디가 괜찮냐라고 임영웅님이 혼잣말하는 모습이 포착되어서 더 큰 화제가 되었다면서 이와 같은 사건으로 이미 많은 이가 임영웅님의 진심을 알기 때문에 이번 좌석 배치도 발표에 더욱더 열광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운동장 관람석 수익 전체를 포기하는 결정은 아무나 하기 힘든 결정이었는데, 서울 월드컵 경기장 측이 그동안 대중공연을 꺼린 것도 잔디 문제 때문이었는데 지난해 축하 공연 때 임영웅님에 대한 신뢰가 생겼기 때문에 올해 대중공연을 재개하면서 그 일 호 주인공으로 임영웅님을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며 보도해 주었네요. 특히 일각에서는 임영웅님이 축구팬이라서 이런 행보를 보인다고 했는데 그런 것 같지는 않다며 만약에 임영웅님이 축구팬이 아니었어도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한다면 같은 결정을 했을 것이다 라고 분석해주며 그동안 임영웅님이 얼마나 일관되게 지켜온 태도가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었고, 타인에 대한 존중과 사회적 대의에 대한 모범적인 자세로 특별한 태도에 비추어 보면 축구장에서 공연할 때 축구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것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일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결국 아직 진행되지도 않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 공연이 좌석 배치도에서부터 화제를 일으키면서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공연 문화의 스탠다드가 될 조짐이라며 앞으로도 잔디 문제로 계속 전전긍긍할 것이 아니라 공연 때 잔디를 빼는 잔디 이동식 경기장으로 개조하는 방안도 고려해 봄직하다는 반응을 전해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